Hi hi, 안녕하세요. 플렉스입니다. 오늘은 슈퍼볼러의 일렉트로 타이탄을 접목시킨 영상 두 개를 준비했습니다. 슈퍼볼러도 센데 거기에 일렉트로 타이탄을 섞는다. 아, 굉장할 것 같은데 저와 함께 보시죠. 자, 첫 번째 영상은 슈퍼볼러 세 기에 일렉트로탄 세 기를 섞은 모습입니다. 열 시 쪽에서 워힐 시작하고요. 벌룬으로 껌꽁 체크, 껌꽁 체크를 해주고 있고요. 아홉 시와 여덟 시 쪽에 마법사와 자이언트를 넣어줘서 길정리 및 트랩 체크를 해주고 바로 화투를 넣어주네요. 저번 영상에서도 말했다시피 꼭 화투를 넣기 전에 트랩 체크용 및 길정리를 해줄 수 있는 유닛을 꼭 챙겨 가시고요. 열두 시 쪽에서 베이비 드래곤으로 길정리를 하려고 했으나 뇌전탑 두 개가 나와서 베이비 드래곤의 길정리를 방해하고 있네요. 워든이 투석기를 정리해주고 있고 열두 시 쪽에서 킹을 넣어서 독타방으로 군대가 잘 들어갈 수 있도록 해주고 계시고 슈퍼 월보로 문을 벽을 열어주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는 길이 너무 이쁘게 모여서 잘 들어가고 있고 워든 스킬까지 써서 안전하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덟 시 쪽에 있는 화염투척기도 지금 워든 석상을 잡고 홀 쪽으로 향하고 있네요. 열 시 쪽에 있는 인페르노 타워가 약간 거슬리긴 하는데 자, 킹이 와서 잡아주고 있고 어, 네 시 쪽으로 갈 수 있도록 점프를 써주고 있네요. 아, 길이 너무 이쁘게 잘 모여서 가고 있어요. 아, 역시 슈퍼볼러의 저 탱탱볼을 던지면 뒤에 있는 것까지 다 없어져서 정말 좋죠. 자, 화투가 때리고 있는 홀을 킹이 함께 잡아주고 있고, 자, 여섯 시 쪽에 있는 멀티 인페르노 타워만 잡으면 자, 이것도 완파가 나오겠네요. 일렉트로 타이탄의 몸빵과 슈퍼볼러의 저 탱탱볼이 만나니까 와, 이 조합도 강력해 보이네요.
자, 여섯 시 쪽에 멀티 인페르노 타워는 킹이 정리해 줄 걸로 보이고, 자, 이렇게 해서 이번 공격도 완파를 가져옵니다. 자, 두 번째 영상도 첫 번째 영상과 같은 슈퍼볼러 세 기에 일렉트로 타이탄 세 기를 합친 조합이네요. 자, 열한 시 쪽에서 워힐 시작하고요. 세 시 쪽에 아처로 트랩 체크 해주고 있고, 두 시 쪽에는 일반 월부로 벽을 열어주고 있고, 그 다음에 또 슈퍼 월부로 또 열어주네요. 자, 세 시 쪽에 자이언트 넣어서 트랩 체크 한번 해주고, 자, 바로 화염 투척기를 투입해주고 있네요. 자, 아처 두 마리까지 넣어줬는데, 아, 대형 폭탄이 앞에 있었어요. 요즘에는 화염 투척기에 anti-map이 많기 때문에 꼼꼼하게 트랩 체크를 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자, 벌룬 한 기를 열한 시 쪽에서 넣어서 트랩 체크 겸 warden의 길 정리를 도와주고 있고, 자, 킹으로 warden을 끌어오고 있고, 얼음 골렘과 벌룬 한 기, 일렉트로 타이탄, super 볼러, 킹까지 넣어주고 있네요. 얼음 골렘이 터지면서 싱글 인페르노 타워를 올려주고, 자, 점프 써줘서 자, 홀 쪽으로 이쁘게 가고 있네요. 길 정리가 양쪽이 너무 잘 돼서 새질 않겠네요. 자, 분노를 넣어줘서 빠르게 모놀리스를 정리해주고 석궁 두 개를 얼려주면서, 자, 앞에다가 또 분노를 이어줘야겠죠. 앞에다가 분노를 이어주는 이유는 본대가 분노를 받아서 빠르게 정리하는 목적도 있지만 힐러가 분노를 받아서 피를 빨리 채울 수 있게 해주는 역할도 있기 때문에 분노를 너무 멀리 쓰게 되면 힐러가 분노를 받지 못해서 체력을 빨리 치유하지 못해 본대가 빨리 죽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분노를 너무 멀리 써주는 것보다는 그냥 바로바로 이어서 써주는 게 이게 핵심이라고 생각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번 공격도 완파를 가져오고 있고, 야, 슈퍼볼러와 일렉트로 타이탄이 만나니 이렇게 강력하네요. 여러분도 한번 써보시고 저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